성경에서 참된 친구는 누구라고 말합니까? 사랑이 끊어지지 않는 관계가 친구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요. 미워하는 마음이 있고 시기하는 마음이 있고 원망하는 생각이 들거든 그 관계는 올바른 친구의 관계가 아닙니다. 다시 말해 조건 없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관계가 친구라는 것이죠. 또한 위급하고 어려울 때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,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친구라는 것이죠. 예수님은 여러분을 나의 친구라고 말합니다. 이 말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가장 깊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이에요. 원래 예수님과 우리는 친구가 될 수 없는 관계입니다. 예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죄인이에요. 위치가 맞지가 않아요. 예수님의 친구가 될 자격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. 그런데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 목숨을 버리셨어요. 이유는 단 하나지요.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, 목숨까지 내어주신 주님은 여러분이 유일하게 믿고 의지할 진정한 참 친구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예수님은 다 내어주신 친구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헌신해야 된다는 것이에요. 조건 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조건 없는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